노래가 없고 예술이 없다고 하면은 이 소리가 없다고 하면 어떤 모습인가 하면 생각해볼 때 아주 황망하기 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에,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뭐 판에 박인 얘기를 한다고들 할지 모르지만 참 창조의 세계라는 것은 하늘로 땅으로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이 아름다움의 표현인 것이고요. 그 아름다움의 모든 것을 또 가슴속에 담은 분들이 예술인들이로 알고 있습니다. 노래면 노래, 시면 시, 또 여러 가지 춤과 모든 역량을 통해 가지고 영광들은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아름다운 모습인 걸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로 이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답답하고 뭔가에 빼앗긴 시절을 살고 가는 것, 이런 모습 가운데 있지만 이렇게 또 아무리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들의 모임을 통해서 함께 이렇게 교제하는 이 모습을 통해 가지고 모든 악한 것과 어두운 것은 떠나가게 되고 밝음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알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예, 우리가 좀 이렇게 침침하고 어둠컴컴하고 뭔가 이렇게 예, 정말 이제 예, 뭔가 우울하게 될 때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음악과 율동과 춤과 노래를 통해 가지고 시를 통해 가지고 우리 마음을 밝혀줄 수 있을 줄 알고 있습니다. 이제 하루 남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를 보내게 되면은 내일 모레서부터는 어쩌든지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도도 우리에게 똑같이 오게 될 겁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아무도 가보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향해서 함께 출발하는 마음과 다짐을 가지고 우리 힘있게 출발하길 바라면서요. 올해 모든 캄캄했던 앙금들 다 풀어버리고 우리가 마음의 밝은 역사를 통해서 활짝 열려진 하늘을 바라보면서 시원한 창공을 향해서 우리가 우주와 만물을 우리 가슴에 담고 마음껏 발산하시는 우리 귀하신 여기 계신 우리가 마음과 뜻이 하나 되는 분들의 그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쪼록 금년 한 해 수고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이 모임이 우리 황성기 회장님을 통해 가지고 한마음 한뜻 되어서 더욱더 아름다운 곳에서 힘찬 발걸음 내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시간 관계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